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목에서 말씀드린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하는데 그 전에 제가 여러분들께 정답 하나 말씀드리고 가고 싶어요. 자, 여러분들 보세요. 최근에 어떤 내용들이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비트코인 가격에 대해서 상승을 할 것이다, 하락을 할 것이다, 조정이 나올 것이다, 어떻게 될 것이다. 굉장히 의견이 분분한데 여러분들도 이미 정답은 알고 계실 거예요. 이번 상승장은 이천이십사 년 말, 이천이십오 년 말 최고점을 찍을 것이고 바닥 대비 네 배 이상 상승이 가능하다. 지금 이런 분석이 나왔는데 이게 왜 정답이냐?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이천이십사 년도에 바로 비트코인 반감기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중국과 홍콩 쪽에서 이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재개방을 준비하고 있고 중국, 홍콩 자본 쪽이 비트코인 시장으로 유입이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비트코인은 제이의 전성기를 맞을 것이다. 왜냐? 비트코인 시장이 과거에는 중국인들의 자본으로 움직인다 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중국인들의 자본이 엄청났어요. 그 머니파워가 대단했기 때문에 비트코인 시장의 원동력이 됐었는데 중국 쪽에서 암호화폐를 금지시키고 규제하면서 그 자금들이 이탈이 됐었죠. 근데 최근에 어떤 흐름이 나타나고 있어요? 다시 재개방을 하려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홍콩을 필두로 홍콩을 암호화폐 허브로서, 암호화폐 중심지로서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재개방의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 그렇게 되면 중국 자금이 다시 유입이 될 수가 있겠죠. 미국은 패권 싸움에서 심하게 밀리고 있어요. 왜요? 바로 이 에스이씨 그리고 미국의 민주당, 민주당 쪽에서 반암호화폐 세력이 워낙 많다 보니까 지금 미국 기업들, 미국의 암호화폐 기업들이 탈미국화를 선언하고 빠져나가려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고, 그와 반대로 홍콩과 중국 쪽에서는 어때요? 이 미국과는 반대되는 그런 정책을 펼치면서 친암호화폐적인 그런 상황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미국과 아시아 쪽, 중국과 홍콩 쪽 패권 싸움이 정점으로 치닫고 있고, 거기서 승리할 가능성이 높은 곳은 바로 중국과 홍콩 쪽이다. 과거에 엄청난 머니파워를 자랑했던 그런 국가의 재귀환인 만큼 이 비트코인 시장에도 중국 자금 유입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높은 편이에요. 거기에 비트코인 반감기. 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트렌드가 잡혀있죠. 삼 년 상승하고 일 년 하락해요. 이 패턴, 사 년 주기로 이런 패턴이 왜 나타날까요? 왜? 바로 사 년 주기로 비트코인 반감기가 오기 때문이다. 자, 그래서 보세요. 이천이십이 년도 어떻게 마감했어요? 하락 마감했죠. 이십삼 년도 어때요? 이때보다 지금 up! 오른 상태로 진행되고 있잖아요. 내년에 비트코인 반감기와 중국의 자금 유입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만큼 이천이십사 년도, 이십오 년도는 비트코인이 최정점을 찍는 시기다. 이렇게 머릿속에 먼저 넣고 가셔야 돼요. 자, 왜냐하면 자, 여러분들 이 사진을 봤을 때 어때요?
아, 나무가 참 푸르구나, 나무가 참 잘 자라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사실 이 나무는 바로 여기에 있는 이 사막 한가운데 펴있는 뿌리도 깊게 내리지 못한 그런 나무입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왜 하냐면, 자, 그런 말이 있죠. 나무를 보지 말고 숲을 봐라. 땅이 비옥한지 비옥하지 않은지 알기 위해서는 주변의 식물이 잘 자라는지 안 자라는지 그걸 먼저 확인을 해야 되는데, 이것만 보고 계시면 지금 주변이 이렇게 돼 있는지 아닌지 그걸 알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비옥한 땅을 찾아서 거기에 나무를 심어야 이렇게 사막 한가운데 심는 나무보다 훨씬 잘 자라겠죠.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암호화폐 시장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어떤 특정 코인만 볼 게 아니라 시장의 전체적인 상황을 보고서, 아, 지금 투자해도 좋을 시기이다, 아, 어떤 코인들 섹터 쪽으로 자금 유입이 크게 가겠구나, 이런 틀을 먼저 잡고 나서 그 다음에 코인을 선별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야 매수한 코인이 오를 가능성이 더 높아진다라는 거예요. 비트코인 막 다 죽어가고 어렵고 힘들고 막 시장 되게 안 좋은데 거기서 정말 제대로 된 상승을 보일 수 있는 코인이 몇이나 되겠어요? 그게 아니다라는 거. 시장이 먼저 받쳐주고 땅이 비옥한 숲에서 나무를 심어야 그 나무가 잘 자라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비옥한 시장 상황 속에서 코인을 잘 심어야, 잘 매수를 해야 나중에 수확을 할 때 훨씬 더 높은 가능성으로 제대로 된 나무를, 제대로 된 곡물을 수확할 수 있다는 겁니다. 농사와 마찬가지예요. 자, 그래서 제가 정답 말씀드렸죠. 이천이십사 년, 이십오 년은 시장이 최정점을 찍는 시기이고 이십삼 년도는 상승의 시작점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삼 년 상승하고 일 년 하락하는 패턴, 작년 하락 마무리했고 지금 상승 시작됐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은 여러분들께 어떤 게 되겠어요? 바로 기회의 시장이다. 나중에 또 고점 찍고 정점 찍고 이때 사서 물리지 마시고 시장에서 기회 줄 때 기회를 살리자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시면 저희 이렇게 많은 구독자분들이 함께 무료 소통방에서 지금 시장 상황은 어떤지, 내가 매수를 해도 되는지, 어떤 코인을 매수해야 되는지, 언제 사야 되는지 이런 것들 제 관점 같이 공유해드리면서 매일매일 수익 챙겨가고 있어요. 이렇게 매일매일 여러분들께 시장 브리핑도 드리고 있고 이렇게 매일매일 수익 챙겨드리면서 이 많은 인원들이 지금 시장이 주는 기회를 잘 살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미 농사가 시작이 됐습니다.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십사 년도, 이십오 년도 이렇게 넘어가면 그때 처음 시작하기엔 늦어요. 지금 상승이 시작되는 시점이 가장 좋은 시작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함께 하셔서 좋은 결과 만드시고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습니다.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어요. 정말 뭐 금전적인 요구가 있거나 뭐 후원을 유도하거나 뭔가 불순한 의도로 여러분께 접근을 한다 그러면 정말 거짓말이 아니라 저희 이 무료 소통방에 그냥 쌍욕하고 나가셔도 됩니다. 저도 여러분들과 함께 트레이딩하고 있기 때문에 저와 같이 어, 함께 좋은 결과 만드실 분들은 입장하셔서 함께 부자 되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금은 솔라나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볼게요.
제목에서 말씀드린 내용 살펴볼 테니까 꼭 영상 끝까지 참고해 주시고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는 좀 빠르게 답변이 필요하다, 궁금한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과 함께 어떤 질문도 상관없어요. 사소한 것도 괜찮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 질문 주세요. 뭐 아침이건 저녁이건 주말이건 공휴일이건 상관없습니다. 다만 꼭 앞에 숫자 사 번 써서 보내주세요. 저도 문자가 여기저기서 오기 때문에 앞에 숫자가 있어야 코인 문자로 인지를 하고 먼저 확인해서 먼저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답변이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내용 살펴보기 전에 차트 잠깐만 먼저 보고 갈게요. 자, 주봉상 보시면 일단 에프티엑스 사태 이미 다 반영 끝났어요. 끝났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불확실성은 없다. 그리고 빠져나갈 프로젝트들은 전부 다 빠져나갔기 때문에 더 나빠질 것도 없다라는 거겠죠. 거기서 차트가 지금 현재 어깨, 머리, 어깨, 역헤드숄더 패턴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얘는 두 가지 방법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매수할 수 있는 두 가지 방법. 뭐냐? 지금 삼만 오천 원 구간을 돌파 후 안착하는 구간에서 눌림목을 잡거나 아니면 아예 분할 매수의 관점에서 이때 저점 깨지지 않는 선에서 분할 매수로 나눠 담거나 두 가지 방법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솔라나는 우리가 관심을 가져볼 수 있는 영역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다만 이게 오늘 내일 중으로 어떻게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솔라나 잘 모아가면서 우린 뭘 하면 되겠어요? 단기 단타. 지금 시장에 단타장 깔아줬어요. 그리고 밑에서 담을 코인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도 이번 코인들 밑에서 좀 담아보고 싶다 또는 단기로 수익 보는 방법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딱 일 분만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만 남겨주시면 매일 아침 단기로 매매하실 수 있는 무료 단타 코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이런 식이에요. 이렇게 저한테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 남겨주시면 제가 같은 날 오전에 타점 잡히는 시점에 이런 식으로 코인 추천드립니다. 코인명부터 매수가, 매도가 정해드리고 최소 얼마 이상 매수하세요. 목표 수익률은 이 정도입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왜 매수해야 되는지까지 세세하게 다 전달해드려요. 그리고 매수가에 그냥 사시고 매수되면은 매도가에 매도 걸어두시면 끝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날 추천을 드렸고 이날 정확하게 매도하면서 수익 다 챙겨 나왔죠. 최소 오백만 원 이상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렸으니까 오백만 원 매수하신 분들은 대략적으로 한 백육십만 원 정도 수익 챙겨 가셨을 거예요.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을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무료로 매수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 성장을 위해 이렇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 보셨고 수익이 만족스러우셨다면 꼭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것만 꼭 약속 부탁드릴게요. 자, 그래서 내용 볼게요. 자, 제목 보시면 솔라나 공동 창업자가 솔라나는 암호화폐 업계에 있어서 애플이 될 잠재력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 그래서 내용 보시면 솔라나는 암호화폐 업계에 애플이 될 수 있는 잠재력을 갖고 있다라고 이야기했고, 애플은 사용자의 경험과 성능 두 마리 토끼를 잡기 위해 십 년 가까이 노력을 했고, 아이폰과 앱스토어, 앱 생태계가 오늘의 위치에 오르기까지 플랫폼 위에 구축해야 할 것들이 많았다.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을 완벽하게 작동시키기 위해서 끊임없는 집중이 필요했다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솔라나는 코어 엔지니어링 및 생태계가 집중하고 있는 이 부분도 과거의 애플과 같고 완전히 새로운 금융 인터넷이지만 지금의 인터넷처럼 사용성이 뛰어난 네트워크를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웹쓰리에 최적화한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인 사가를 출시한 것도 이러한 전략의 일환이다라고 설명을 하면서 지금 이제 솔라나가 제이의 애플이 되기 위한 도약을 준비하고 있다. 지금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사가 스마트폰도 출시를 했고 솔라나는 많은 것들을 시도하고 있는 상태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에프티엑스 때 너무 많이 빠지긴 했어요, 솔직히. 근데 이미 악재 선반영 끝났고 빠져나갈 프로젝트 다 빠져나갔고 이제는 새로 들어올 프로젝트들 그리고 좋아질 일만 남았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봤을 때도 이젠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시기까지 왔기 때문에 얘는 분할 매수의 관점에서 잘 모아가자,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수통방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시면 솔라나 관련해서 매수부터 매도 끝까지 제가 다 잡아드릴 거예요. 갖고 계시거나 물리신 분들은 비중과 평단 저한테 공유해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뭐 손절로 다시 잡을지 추가 매수를 할지 그냥 홀딩할지 전략 잡아서 신호 드릴 테니까 지금처럼 시장이 기회 줄 때 대응하세요. 나중에 출발하고 나서 쫓아잡으려고 하지 마시고 메이저 장세 오면은 솔라나는 출발합니다. 그 전에 미리부터 담아놔야겠죠. 자, 그리고 이거 대응하면서 단기 트레이딩 병행하자. 매일 아침 문자로 추천드리는 단기 수익 외에도 실시간으로 타점 잡히는 코인들은 이 바로 무료 소통방에 신호 다 드립니다. 하루 평균 이십 퍼센트씩 매일매일 수익이 나고 있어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백만 원을 투자했다라고 치면 뭐 이십만 원, 십구만 원 이런 식으로 용돈벌이가 매일매일 가능하다라는 거고, 플러스 알파로 가끔가다 이렇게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씩 수익이 터진 경우가 발생한다. 이 플러스 알파가 굉장히 크죠. 거기에 메이저 장세 준비해서 솔라나 밑에서부터 잘 모아가고 크게 먹을 거 담아가면서 시장에 형성해 놓은 단기 단타장 같이 누리시면서 밑에서 코인을 담아 놓으면 지금 이 시장은 돈 벌기 굉장히 쉬운 기회 시장이다라는 거예요. 놓치는 것 자체가 엄청난 손해인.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거나 충분히 수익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습니다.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저는 여러분들께 수익을 챙겨드리고 여러분들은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서로 윈윈하자라고 제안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솔라나 같은 경우에 삼만 오천 원은 이전에 빠지기 전 마지막 지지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삼만 오천 원을 회복 후 안착한다는 건 뭐예요? 다시 이전에 낙폭과대 전으로 돌아간다는 것이고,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렇게까지 과거에 형성했던 이 박스권 구간을 다시 한번 형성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 돌파 완착하면 그 다음 상단은 육만 원까지 열린다. 그리고 육만 원을 돌파 완착하면 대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기회 줄 때, 어, 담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솔라나를 짧게 살펴봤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으니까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고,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